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격 영상을 만들려고 왔습니다. 일단은 예림님 저격 영상을 만들려고 왔는데요. 진짜 어이없는 게 왜 구독자가 576명인지 저는 이해가 안 돼요, 도대체. 이런 사람들을 진짜 참교육 같은 것 좀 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있잖아. 나는 개멍청이야.
진짜 어이없지 않아요?
갔던 길은 밤에 못 가 개멍청이야.
아니, 제가 그래도 안
우리 집 강아지도 나보다는 길을 잘 찾아.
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욕을 그렇게 하는 건 아니거든요, 진짜.
나는 우리 집도 못 찾아가 개멍청이야.
저도 욕이 나오네요. 레드벨벳 팬이지만 방탄소년단 좋아하거든요, 저도.
나는 길치에다가
이거 진짜 욕을 왜 날리는지 저 모르겠네요.
거기에 음식까지 모아놓은 몸뚱아리야.
그래서 저도 이렇게 말을 했어요.
대가리는 의미 없어 장식품이야. 이제 내 차례는 끝났으니 사요나라야. 대가리 박고 자살하자.
이렇게 많이 올려주시는 분 진짜 너무 감사드리네요.
대가리 박고 자살하자. 대가리 박고 자살하자.
이분들 진짜 너무
만드는 기계 예쁜 너가 산소 먹는 기계 어제 오늘 내일 매일 산소만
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, 진짜. 아니, 진짜 이게 뭐예요? 아, 어이없네요, 진짜. 이거 당연히 눌러셔야 돼요, 여러분. 이거 제 동생도 저격 영상을 만들었어요. 여러분, 이런 거 진짜 제발 보지 마시고요. 이런 영상 만들어주지 마세요. 진짜 어느 한 사람은 상처받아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. 진짜 예림님 진짜 어이없네요. 그따구로 살지 마세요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